그대는 콧물을 닦을 때가 되었네. 네, 하루라도 콧물을 안 닦으면 온 천지가 코딱지로 가득하지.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코딱지를 파주는 거야. 코딱지를 파주는 김에 눈곱도 떼어주고 예뻐도 해주고 그렇게 하는 거지. 이제부터 시작을 해볼까나? 코딱지 파는 법은 어렵지 않아요. 아주 부드러운 바로 화장솜에 물을 묻혀서 코를 살살살살 아주 살살살살 비벼주면 되는 거라오. 그러면 코 속을 막고 있는 코딱지가 이렇게 시원하게 떨어지는 거지. 만성호흡기 질환을 가진 우리 시도 삼촌에겐 아주 필수적인 일상이라오. 게다가 아주 게을러서 그루밍도 잘하지 않는 시도 삼촌에겐 하루 중 필수인 일상이지. 허허허허허. 하지만 시도 삼촌은 이렇게 싫은 태를 툭툭 내지. 아주 짜증이 나서 못마땅하다고. 아니, 콧물이 나면 콧물이 나는 대로, 눈곱이 끼면 눈곱이 끼는 대로 그냥 살면 되는 것을 닌겐이 자꾸 건들고 건드려서 아주 짜증이 나는 모양이야. 하지만 어쩔 수 있나. 하는 수 없지.
시도 삼촌, 시도 삼촌. 나는 코딱지 없는데 집사 언니가 시도 삼촌만 이뻐하는 것 같다옹. 나도 파달라옹.
어허, 그 코딱지는 아무 고양이나 팔 수 있는 게 아니야. 길에서 10년은 살아서 아주 묵은 코딱지가 자주 나오는 고양이만이 받을 수 있는 서비스지.
시도 삼촌, 그러면 나는 그냥 안 받겠다옹. 난 내가 세수 열심히 할 거라옹.
냠냠냠냠.